안녕하세요, JUICETORY입니다. 오늘은 오롬이라는 브랜드고요. 다이어리를 되게 이제 꾸미는 용도가 아니라 정말 다이어리 쓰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아시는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자석으로 쇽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편하고, 몰스킨 다이어리 같은 용도 좋아하시는 분, 약간 양장 다이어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석으로 닫혀서 되게 편리한데, 우리가 스티커를 많이 붙이게 되면은 제 이제 양장 다이어리 기본 제가 사용하던 게 보시면 아시죠? 사이즈가 거의 2배가 돼요. 그래서 이 아이는 그렇게 사용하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최대한의 스티커나 그런 것을 배제하고 정말 깔끔하게 다이어리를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루 3일 이제 임팩트 있었던 그냥 그날의 뭔가 그런 거를 간단하게 써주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색깔별로 해주고 그날의 뭔가 기분 정도를 별 5개로 해가지고 표시를 해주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그냥 이렇게 달력이 있고 뭐 이제 분기별로 할 수 있는, 그래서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이 업무용으로 사용해 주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먼슬리도 뭐 그냥 날짜 보는 식으로 간단하게만 돼 있어서 프로젝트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연이어서 표시해주거나 할 때, 그럴 때 또 해주면 좋을 정도 그렇게 있고, 2023년에 달력이 다 짜르륵 이제 한 번에 먼슬리 있고요. 12월부터 그 다음 년 2023년도 12월까지 있고요. 이쪽에는 23년에 이제 취득해야 될 거, 그리고 발전할 거, 그리고 뭔가 빛났던 순간들을 적는, 그러니까 이거를 다 채우고 나서 마지막에 적을 수 있는 그런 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2024년을 뭔가 계획해보는, 미리 계획해볼 수 있는 그런 분기별로 1, 2, 3, 4분기별로 해가지고 뭐 한 달의 목표 이런 걸 써두기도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다꾸용 하시는 것보다는 뭔가 꼭 스티커를 붙이고 싶다 이러신 분들 말고 뭐 독서 노트나 정말 개인 플래너 아니면 업무 일지 같은 거 사용해 주실 때 딱 사용해 주기 좋아요. 너무 깔끔하잖아요. 제가 이벤트를 며칠 전에 열었을 때 혹시나 만들어줬어 하면 좋겠는 영상들 이렇게 받았었는데 그중에서 스티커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은 다꾸도 좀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스타일도 한번 해볼까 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꾸며봤고요. 이 다이어리는 이런 식으로 이게 계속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우리 학창 시절이라고 하면 웃기는데 <laughs> 중고등학생 때 노트 딱 느낌이에요. 이렇게 딱 보여놓고 여기 딱딱딱딱 적고 여기 딱 뭐 소주제 적고 이렇게 적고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그거를 대신에 연월을 써주고 요일을 써주고 오른쪽에 그날에 이제 임팩트 있었던 세 가지나 그날의 감정 정도를 딱 세 줄로 요약하는 그런 느낌으로 좀 적어주고 있는데 이때는 첫 주라서 좀 뭔가 좀 약간 정리가 좀 안 됐을 때고 <laughs> 두 번째 주도 좀 이제 5일이 지났으니까 이거 매일매일 적어주면 좋겠지만은 <laughs> 매일매일 적어주기엔 또 매일매일 쓰는 너무 힘들어요. 그냥 좀 그건 좀 안 될 것 같고 잘 펴지긴 하거든요. 근데 아직 새 거라서 좀 두툼한 감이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요거를 좀 이렇게 꺼내주고 사용할게요. 그래서 한 5일이니까 이쪽은 약간 비워두고 이쪽만 쓰고 싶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이쪽만 쓰고 싶어서 이쪽에 써볼게요. 그래서 최대한 좀 심플하게 가고 싶어서 심플하게 가볼게요. 약간 여러 스타일을 하다가 정착을 할 것 같은데 이번에 또 다른 스타일로 한번 해볼게요. 이 주는 뭔가 요 색깔로 제가 요일을 조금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써봤어요. 축구를 했네요. 새벽 4시에. 전 잤어요. 피곤했기 때문에 잤어요. 그냥 월요일은 월요일이 아니네요. 생상에. 왜 아니라고 말을 안 해줬어? <laughs> 어이가 없죠. 찾느라 힘들었네. 개의치 않고 다시 해볼게요. 이날은 화요일이네요. 수정 테이프가 영 좋지 않네. 이러면 나는 또 나만의 방법이 있지. 망한 다꾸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망한 다꾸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데 <laughs> 망한 다꾸를 보여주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닌데 편집하는 게 <laughs> 어려울 뿐이에요. <laughs> 편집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러니까 커트커트 하면은 좀 편집 시간이 짧아지는 게 있거든요. 근데 편집을 안 하면, 그걸 안 하면 그 시간이 엄청 길어져요. 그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편집 시간이 길어지면 제 삶의 질도 낮아진답니다. <laughs> 깔끔하게 이렇게 견추씨를 붙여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 볼게요. 화요일. 먼슬리를 좀 적어두거든요. 기본적으로 까먹지 않기 위해서 약간 먼슬리를 좀 적어두는데 적어둔 게 없네요. <laughs> 그렇다면 제가 좀 카톡을 좀 찾아보고 올게요. 이날은 제가 다이소를 또 갔습니다.
이렇게 <laughs> 세 줄을 썼어요. 이날은 제가 다이소 쇼핑을 갔다 왔는데 그냥 뭐가 있어서 간 건 아니고 그냥 퇴근길에 들려봤어요. 항상 변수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빈틈에 딱 공략을 딱 해야지 핫한 아이템들이 가끔 나오더라고요. 이제 뭔가 나 이거 사야지 하고 가면은 없고 마음에 약간 짐을 놓고 가야 있더라고. <laughs> 오늘은 약간 이 사이사이를 다이소에서 이번에 하이틴 마트에 나왔잖아요. 요 마트들로 조금 채워줘 보려고요. 귀엽네. 이 앞에는 좀 짧게 했더니 어줍잖은 것 같은 느낌도 나서 살짝 길게 해볼까 합니다. 살짝 이 라인에 이렇게 맞춰봤어요. 그리고 다음 12월 7일 이어서 써줄게요. 이날도 시작을 했으니까 스티커 최대한 안 한다고 했는데 이제 오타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laughs> 들어가게 됐어요. 근데 견출지 정도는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날은 수요일입니다. 또 이날은 제가 딱 시작한 게 있죠. 웬즈데이라는 넷플릭스 영화 정주행 시작했습니다. 제가 해리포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주 딱 제 스타일이에요. 아주 재밌었어. 수요일은 퇴근하고 대방어를 또 먹었습니다. 우리회 수산이라고 진짜 대방어 맛집이 있거든요. 근데 웨이팅 실화? 6시부터 남자친구 가서 줄 서 있었는데 7시 40분쯤 들어갔어요. <laughs> 1시간 한 반 정도 평일에 말이 되냐고. 근데 너무 맛있다. 어쩔 수 없다. 이날도 <laughs> 대표님께서 영상을 안 보시길 바라면서 <laughs> 회사에 히터를 켜고 온 거예요. 제가 끄고 왔었어야 되는 대방어 먹을 생각이 너무 설레가지고 켜고 왔는데 버스를 타고 지하철로 환승을 하는데 지하철 타려고 하는 생각이 난 거야. 다시 되돌아갔어야 되거든요, 거기서. 근데 방어가 나를 기다리고 있잖아. 지금 빨리 가야 돼. 웨이팅이 이만큼 걸릴 줄 상상도 못하고 나는 그냥 내 눈앞에 대방어밖에 안 보였어. 그래서 갔지 그냥. <laughs> 그리고 술이 만땅 취한 상태로 다시 회사를 가서 히터를 끄고 퇴근했습니다. 와, 정말 긴 하루였다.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아주 큰 교훈을 얻었어요. 정말 힘들었어요. 거의 소주 3병 먹었는데 둘이서 3병 먹었는데 세로라는 술 드셔보셨나요? 미성년자분들은 모르시는 일이겠지만 세로라는 소주가 새로 나왔는데 그게 약간 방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먹어봤거든요. 맛있긴 했어요. 알코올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괜찮았는데 안 받았나 봐요. 원래 그렇게까지 진짜 속이 안 좋지 않은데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힘들었어요. 다음에는 8일. 어제 술을 많이 먹었으니까 이날은 이제 힘든 하루를 시작했겠죠? 힘든 하루의 시작. 해장은 역시 컵라면이다. <laughs> 그리고 이날은 좀 기분이 안 좋았어요. 뭘 서류를 넣은 게 있는데 그게 안 된다고 그 등기로 와가지고 아주 우울했어요. 저녁은 진짜 저녁엔 우울 모드. 아주 우울했답니다. 전혀 쿨하지 않지만 쿨한 마테로 <laughs> 붙여줘 봅니다. 요거 좀 재밌는 것 같아요. 혹시 꾸미는 거 좀 귀찮아하거나 진짜 그런 분들은 이렇게 약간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내 하루를 돌아볼 시간이 있다는 게 우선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기억 못하면 <laughs> 안 되고요, 절대. 같이 일한 친구가 월차를 되면서 혼자 근무를 했어요. 그리고 이날은 아는 언니랑 해장국에 소주를 말아 먹었죠. 요새 술을 좀 자주 먹는 것 같아서 자중해야 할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많나? <laughs> 아니, 요새 이렇게 막 되게 술 먹는 게 되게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윤숙희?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시나? 윤숙희라고 유튜버 분 계시는데 그분 혼자 이렇게 여자분인데 혼술 되게 즐기거든요. 너무 근데 되게 맛있게 먹어요. 짠! 막 하면서 나도 저런 콘텐츠를 찍어보고 싶다 막 <laughs> 생각이, 약간 취중 다꾸 어떨까 약간 그런 <laughs> 생각도 해보고 혼자 생각만 해봤어요. 취중 다꾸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 미성년자분들 계셔가지고 위험하죠? 그렇죠, 맞아요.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오늘은 편지. 제가 여기다 쓰진 않지만 보통 일주일에 한 짬이 나면 촬영을 막 한 2개, 3개 찍을 때도 있고요. 뭐 하나 간신히 찍을 때도 있어요. 하나 간신히 찍고 금, 토, 일 셋 중에 하나 업로드가 되는데 영상 하나 업로드하고 약간 업로드하면 그날은 약간 마음이 좀 기뻐요. 아, 내 몫을 해냈다라는 생각이. 그래서 그날은 좀 놀고 그 다음 날이나 그날 밤에 이제 다시 영상을 또 하나 찍어요. 그러면 그 영상 찍은 걸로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편집을 해요. 출근하기 전이나 퇴근하고 와서나 약간 쪼개 쪼개서 편집을 하는데 이제 이날은 무조건 발등에 불이 떨어지거든요. 금요일날 못했으면 이제 토요일은 무조건 올려야 되는 거라서 발등에 진짜 불이 떨어지게 미친 듯이 눈 뜨자마자 편집을 <laughs> 해서 후루룩 합니다. 근데 진짜 영상이 좀 잘 안 나오면은 슬퍼요. 맞아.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또 다르잖아요. 그걸 또 맞춰야 된다는 또 괴리감이 굉장히 있어요. 너무 말이 많네. 말 그만. <laughs> 그날은 제가 돼지고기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어제 나왔더라고요. 술도시 여자들 아신가요? 저 그 드라마 진짜 제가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시즌 1을. 시즌 2가 하더라고요. 소녀 시즌 2 오늘 봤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주인공이 아파가지고 좀 약간 술을 끊었더라고요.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슬프지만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약간 그렇게 뭐라는 거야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또 5일치를 써봤고요. 5일치를 썼으니까 약간 제가 이전에는 이런 식으로 해줬는데 이것보다는 좀 다른 식으로 해주고 싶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뭘로 할까 하다가 요거로 이날의 이제 약간 행복의 정도를 표시해주려고 합니다. 약간 여기 전체적으로 블루 컨셉이니까 약간 옐로우로 해볼게요. <laughs> 요일 아래다가 해줄게요. 이날 하나고요. 이날은 대방어가 만족스러웠으니까 물론 저의 실수로 인해서 퇴근길이 멀어졌기에 하나 뺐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별로 안 좋았어요. 아무튼. 그리고 이날도 그닥 좋은 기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금요일이니까 월급날이고 맛있는 밥을 또 좋은 사람과 먹었으니까 4개 갑니다. 4개까지 갑니다. 5개 안 되죠. 힘들었으니까. 오늘은 맛있는 거를 내가 만들어서 먹었고 집에서 쉬었고 편집도 했고 업로드도 했고 술도녀도 봐서 오늘의 행복은 5개를 찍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약간 이 밑에가 공간이 남잖아요. 그래서 뭘 할까 좀 하다가 이 딱 5일을 한 줄로 표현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약간 표현을 해주기를 2주는 이날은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만족도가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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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날 2개만 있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힘들었지만 행복도는 높은 한 주였다. 이걸로 마무리를 했고 2주는 정신 차리자. <laughs> 이렇게 이번 주는 포인트가 이겁니다. 색연필로 해줄게요. <laughs> 딱 이거고 이때는 뭔가 힘들었지만 행복도가 높은 한 주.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꾸며줘 봤어요. 이렇게 혹시 저와 같은 이런 스타일로 다꾸를 해보실 분이나 업무용으로 사용해주실 다이어리 이런 거 굉장히 또 써주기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전 일부러 한쪽은 비워두는 게 좀 더 깔끔한 느낌 들어서 하는데 어차피 한 페이지에 5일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페이지가 부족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부족하면 뭐 또 딴 거 쓰면 되고 새 거 쓰면 되죠 뭐. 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안녕.